지금 여기는 밝고 어두운 게 없으니까 중간 톤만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살짝 밝은 거를, 아, 여기 뭔가 있구나. 음. 여기보다는 이쪽이 더 어둡잖아요.
네.
그렇게 더 어두운 거.
저는 어두운 것만 있고 밝은 건 없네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조금 늘렸어요.
네.
이렇게 조금.
네.
그다음에 어두운 데도 조금 약간 부족하니까 어두운 거 더 해주시면 돼. 근데 이제 여기에서 줄기를 그리실 때
네.
위치를 잡아놓는 것도 좋은데, 지금 줄기가, 그러니까 잎을 다 하시고 중간에 여기는 잎에 가려서 안 보이고, 여기도 잎에 가려서 안 보이고, 이렇게. 그다음에 밑에는 이 그늘이 다 지잖아요. 그러니까 어둡다고. 음. 그다음에 여기도 이제 그늘이 져서 이거에 대한 그늘 진해졌다가 흐려졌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가 조금 더 어두워져요. 아, 지금 빛이 이 오른쪽에서 오는 거네.
네네네.
그죠? 그러니까 이쪽이 조금 더 어두워야지.
예. 어두운.
그러니까 어두운 데는 이렇게 굵은 걸로 그냥 해주셔도 돼요. 처음에 밑은 가는 걸로 우리가 밑작업 한다 그러잖아요.
네.
채색을 하든 보타니컬 색연필을 하든 다 밑색은 한번 깔아주고 시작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가는 걸로 그냥 한 번씩 깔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어두운 데 찾아서 해주시면 돼. 그 다음에 이쪽 밝은 쪽 형태가 어떻게 되는지, 형태는 뭐 내 맘대로 가는 거지 뭐. 지금 내가 똑같이 안 그렸으니까 여기보다는 여기도 지금 뒤에 이게 언덕?
네, 언덕에.
언덕이네요, 언덕.
예.
그러니까 처음에 계획을 잘 세우셔야 돼. 그렇지 않으면 이게 완성을 해놔도 뭔가, 뭔가 안 맞아.
음.
<laughs> 음, 그 밑에 조금 중간중간에 이렇게 숨구멍 있는 것도 좋아요.
음.
잔디밭 보이는 거.
숨구멍 생겼다.
음, 음, 음.
<laughs> 갑자기 생겼다.
오늘 아침에 숨 잘 쉬는 방법 해주던데 아침마당에서.
이거 굳이 안 그리셔도 더 깔끔할 뻔했어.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laughs> 집, 집, 음, 집 잘 하셨는데 여기에서 조금 더, 여기 뭐 어둡게 한 거는 잘 하셨어요.
없는 걸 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약간 굵은 게 있어야 되겠다. 그렇지 않으면
굵은 거 펜 있잖아.
영 점 팔, 영 점 팔 드릴게.
음, 음,
아니, 이거 까만 거 있잖아.
여기, 여기 밑에를
저, 펜 여기 있어.
아, 그래? 응.
하면서 힘 빼고 이렇게. 그래서 조금 더 정리해 주려면 세로로.
음. 전 그냥 가로로 말았는데, 가로나 세로로 그냥 한 가지만. 근데 가로 세로가 돼야 돼.
음. 여기가 조금 더 어둡네. 살살 내려오고. 여기, 여기가 면적이 넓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밝은 면이 많고 여기가 좀 좁으니까 더 어둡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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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여기가 조금 더 어둡게 해줘도 돼. 한번 싹 깔아주고 이쪽에서 한번, 이쪽에서 한번. 이렇게. 사실 여기도 많이 어두운데 이렇게 흰색으로 남겨놓지 말고. 그 다음에 이 꽃을 살리려면 네. 뒤에를 어둡게 하셔야 돼요.
아,
뒤에를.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이 나무하고 꽃하고 경계, 꽃도 동글동글 예쁘게 하셨네.
예. 저 작가 닮았어요.
음.
꽃이. 동동동글. 동동구리.
그래서 여기 경계 부분을 음, 음, 하얀 꽃을 살리려면 하얀 꽃 뒤에 있는 애를 조금 어둡게.
아, 경계 부분아. 아,
음, 음. 그래가 이제 꽃이, 아, 꽃이 이렇게 됐구나.
네.
살았죠, 이제. 그다음에 여기에서 나무가 있구나. 이렇게 조금, 여기도 조금 밝은 데가 있으면 좋을 뻔 했는데, 음, 음, 그쵸.
그러니까 하고 나니까 경계가 없더라고요. 예.
막 하고 나면 다 보여.
예. 아, 씨.
다음에는, 아, 아까 그거를 잘 생각을 하셔야 돼.
네.
아, 내가 이번에는 이거를 실수를 했구나.
예.
다음에는 똑같은 실수 하지 말아야지.
네.
이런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뭐, 좀 못 그리면 어때? 다음에 잘 그리면 되지.
자.
음. 여기 조금 더 어둡게 해주시고. 경계 부분.
이제 여기 하얀 부분 됐으니까 밑에 어둡게 이제 밑에 어둡게도 음, 음, 여기 이제 꽃에 그 물이 지어 있는 그룹이 있잖아요.
네, 밑에. 네. 나름 어둡게 했는데 또 이게 부족해야. 네. 네.
어, 그런 거 생각하셔서 어, 해주고 여기 밑에도 해주고.
아, 그 부분이 까만, 음, 섬세하게 못했네. 형태를 못 잡았네.
네, 그쵸. 이거 해주셔야 돼.
음, 음.
여기 꽃이 있다 생각하고 요 밑에 어둡게 해주고 여기도 요만큼 어둡고 이렇게 뭔가 요것도 이제
중간중간 어두운 부분을 넣어줘야 되는 거죠, 선생님.
그쵸. 우리가 그 꽃밭이 있으면 줄기 있고 땅하고 만나는 부분은 어둡잖아요.
예, 그 새까만 부분이 있어요.
예, 그쵸. 예.
예.
그런 거 생각하셔서 그냥 해주시면 돼. 쟤랑 똑같이 안 하더라도 분위기는 내주셔야지.
음, 음, 음. 이제 꽃과 그 꽃 사이에 검은 부분.
그러면 여기가 이제, 응, 꽃밭이고 여기 밑에는 아, 순 잎이 있어서 어둡구나.
음, 음.
이런 느낌만 해주시면 돼. 해줄 때도 막 새까맣게 다 하는 게 아니라
네. 하, 빛을 하얀 부분, 까만 부분.
빛을 받아서 예, 줄기, 어, 어, 하얀 부분도 있고 이런 거 해주면 아, 저게 줄기가 저렇게 뻗어나갔네.
네.
뭐 이렇게 여기 꽃이 또 이렇게 몇 송이 있네. 음, 해주시면 돼. 음.
경계가 확실하게 주어진다.
네, 그쵸. 그래서 요, 여기도 좀 무리가 있네.
예.
그 하얀 꽃은 뿌리는 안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무리.
그쵸. 근데 이제 검은 부분을 이제 강조를 해줘야 되니까 꽃만 보이지 않네.
어, 어, 그런 것 같아요. 어, 어, 꽃만 있어.
예. 예.
그래서 까맣게
그렇죠. 음, 그러시다.
음. 그래서 여기가 조금 더 전체적으로 조금 어둡네.
나는 선생님이 이제 스케치를 하잖아? 이제 채색해도 돼 하고 오다가 떨어지면 하려고. <laughs> 아직은 스케치밖에 안 돼.
음, 다음 주부터 하세요.
네.
<laughs> 그런 게 어딨어. 그냥 하고 싶으면 하나씩 하나씩 그냥 하시면서, 그러니까 너무 이 큰 거 하려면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조그만 거 그리신 거, 어, 조그맣게 그리신 거 먼저 조금 조금씩 하시다 보면 점점 커, 크게 하시면 돼.
오다가 떨어져. 네. 음, 부담스러워요. 예. 네. 예. 음. 선생님, 근데 이 어반 스케치 하면서 채색하잖아요?
네, 네.
그럼 왜 우글탕 주글탕 하잖아요. 종이가. 네네.
종이가, 네.
글은 안, 글은 아닌 종이도 있어요? 그런 스케치북도?
음, 두꺼운 거 쓰면 되죠.
두꺼운 거?
음,
음.
얇아서 그렇대요.
우린 얇아서 그래.
얇아서.
음, 그쵸. 그러니까 이게 펜으로 할 수 있는 종이랑 또 수채화 물감에 물에 젖었을 때 잘 버티는 힘이 있는 애랑 조금씩 달라요.
음. 음.
앞으로 잘 그린 다음에 좋은 거 사서.
그러니까 이게 생각이 그렇게, 그래, 나 잘하면 시작해야지.
음.
이런 생각을 하는 게 맞을 수도 있고, 아니야, 나는 부족하더라도 지금 할 거야 해서 실력 늘리는 게 나아. 뭐, 그러니까 다 생각이 달라요.
난 일 번이야.
응.
이 번은 안 돼.
음.
여기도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됐으면 이 바깥이 어두워야 되겠죠, 얘가.
어, 근데 확실히 경계가 주어졌어. 네, 네, 네.
나무 밖에.
그 나무가 사네.
그렇죠.
예, 그쵸.
그래야 나무가 사는 거야. 예.
예, 예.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렇게 보이더라도 그렇게 해주셔야 돼요.
네, 네, 네. 그러네, 확실히.
그러니까 이론상
네,
해주면 여기, 아, 여기 나무구나.
음,
그 다음에 뭐 내가 여기 잔디밭은 내가 가로로 하겠다. 뭐 마당이든 잔디밭이든.
네. 정리하지 않은 잔디가.
음, 음, 음. 그래서 조금 정리되게 그 위에 선을 조금 더.
음,
그러니까 이거 펜은 제가 이 각도를 세웠거든요. 그럼 잘 나와요.
네, 옆, 아, 약간
그래서 이거 내가 흐린 선을 하고 싶다 그러면 눕히미, 눕히시면 돼.
그라데이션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나도 한다고 했는데 선생님처럼 안 돼.
음.
한다고 했어, 일단은.
그렇죠. 열심히 했어요.
<laughs>
네.
보여.
자, 네. 에이뿔이야.
아, 감사합니다. 나 장학금 받아도 되는 거예요?
네네네.
음,
예, 선생님의,
그 교수님들이 채점할 때 잘하고 못하고도 중요하죠. 근데 그 학생이 얼마나 성의껏 했느냐 그것도 보시거든요.
음, 어, 어, 예, 어,
그러니까 얘는 눕혀서 나오다 안 나오다 이렇게. 약간 구름이 있는 데는 그래서 조금 더 지금 잘하셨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약간 어두운 데만 조금 더 봐주시면 돼.
네.
음. 구름이 아주 선명하진 않아도
여기 사진에서는 구름도 한몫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얘도.
음, 음.
음.
그쵸.
근데 저는, 예.
멋있지.
근데 저는 구름, 구름이, 구도를 잘못 잡아서 구름이 작아, 부분이.
음, 음.
집이 포인트인 것 같아, 나는.
무늬가, 무늬, 무늬.
뭐든지 내가 포인트를 잡으면 그게 포인트니까.
예, 예, 이 작가는 구름이 포인트인 것 같아요. 여기 자꾸 크니까.
음.
음.
아니, 얘는 왜 그랬을까? 아유,
글쎄 말이야.
걔 없잖아, 나도.
얘 있어. <laughs> 있는 건 다 그래.
나도 그렸어.
빼먹었어, 나. 그렸어? 난 없어.
응. 난 또 이렇게 크니까 허전하더라고, 그거가
어,
음.
빠지니까. 그래서 옆에다가.
어.
음.
보태니컬 이게 그것도
사진으로서는 이 언덕이 선명해 보이는데 이 펜으로서는 이 언덕 구분을 참 표현하기가.
음. 선명하게 보이잖아요.
음, 아, 그래요?
하늘하고 여기 언덕.
여기도, 여기도, 음,
아, 이제 좀 애가 돼가는 듯하네.
여기도 풀, 풀 많이 해주고, 이렇게도 해주고, 이렇게도 해주고, 뭐 이러면서 좀 해주시면 돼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여기 나무, 나무의 줄기, 얘, 팍 그냥.
음, 나무. 아, 나무가.
그 나무 어려워요.
네, 어렵죠.
예.
네.
얘가.
예.
음. 그럴 때는 이렇게 다 해놨으면 꽃에 가려진 부분은 생략하고 없다 생각하고.
네. 음, 음.
지금 파란 나무하고 느티나무하고 구분이 잘 안 되고 있구나.
지금 느티나무. 그, 네. 네. 그쵸. 얘랑, 얘랑, 얘랑.
음, 음.
여기도 이제 꽃, 꽃, 꽃이 있으니까 여기 경계해주면서 얘가 나무가 이렇게 올라가 있지.
벚꽃이. 네.
나무도 어떻게 생겼느냐, 거친 애냐, 그냥 매끈매끈한 애냐, 요거에 따라 또 틀리잖아요.
아, 그게 벚꽃이구나.
음, 네.
음, 음.
난 뭔가 했더니.
이렇게.
음,
보였다 안 보였다 보였다 안 보였다 이렇게.
네.
그러니까 이 줄기는 맨 나중에, 가지는 맨 나중에 해주는 게 좋아요.
선생님. 음, 아, 맨 나중에? 아,
음.
정리, 정리.
올라갈수록 가늘어지게. 음. 여기도 이 나무도 음.
이 나무가 잘못된 거, 이 부분을 잘못 표현했어요.
음.
너무 새까맣게, 예.
구분, 옆에 거랑 구분이 안 되는 것 같아, 지금.
네네.
아, 이거 할 때 선생님 붓펜도 필요해요?
아, 그럼요.
붓펜도 갖고 다녀요?
굵은 거, 굵은 거 할 때는
네, 집에 있어요, 붓펜. 가는 것도 있고 굵은 것도 있고 두 가지지, 붓펜이.
음.
저는 세트에 이거 하나밖에 없던데요?
아니, 붓펜, 붓으로 된 거. 우리 켈리에서 쓰던 거.
아, 그거 안 돼요. 이걸로 해야 돼요.
선생님 붓펜 찾으셨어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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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지금 이거 말씀하신 거예요, 붓펜?
네.
붓펜도 수성이 있고 유성이 있어요.
아닌가?
그러니까 펜으로 할 때는 상, 아무거나 써도 상관없는데 내가 만약 색칠을 하겠다
음, 음.
그러면 번지, 번지면 안 되니까 맨 나중에,
그 붓펜 너무, 그거 너무, 너무 어, 어, 너무 두꺼워.
그치.
맨 나중에 정리하시려면 뭐 하셔도 상관없는데 음.
어, 너무, 네.
여기 밝은 데가 없어가지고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럴 때는 뭐 할 수 없죠. 그러니까 얘 집이 살래도 요 뒤에 있는 애를 나무 숲을 어둡게 해주시면 돼요.
네. 어둡게?
음.
음.
여기 너무 많이 침범했네.
네.
막 올라가라 하세요.
네.
<laughs>
<laughs> 나무가 지가 별인 줄 알았나 봐.
하늘을 찌르고 있어. 응, 하늘을 찌르고 있어.
음. 그러니까 나무 중에서도 이렇게 무리가 있어요. 요만큼 한 덩어리, 뭐 요렇게 한 덩어리 이런 게 보면 여기서는 이렇게 한 덩어리야.
음, 음, 어, 그러네요.
음,
음,
그다음에 여기 요렇게 있고 여기 작은 거 한 덩어리 있고 요쪽에 있고.
음, 음. 저는 전체적으로 다 표면해 버렸네.
그러니까 그런 거, 음, 음.
음.
괜찮아요. 다 표현해도 아무도 몰라, 나밖에.
음,
여기도 이 꽃이 와서 부딪혔다 생각하고 이렇게 꽃도 성격 나오는 거지 이제 이게. 성격. 소심한 사람은 그냥 조그맣게 그리는데 성격이 대범하신 분들은 이 벚꽃도 무리 지어 있는 데가 있어요.
네. 저는 그, 그런, 예, 네. 아, 네.
여기가 좀 무리 지어 있어. 그러면 더 많이 그려줘야 돼.
음,
이렇게 이렇게 해서 계속 겹치게 이쪽으로 겹치고
오리 같지 않아? 아니면 닭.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응, 오리처럼 생기긴 했다.
나는 요거만 그리면 돼.
음, 음.
내가 인상에 딱 남는 건 이 집이잖아요.
네, 집.
이
집하고
집만 그리면
풀,
그림.
되지 이런 거 이런 거는 그냥 남겨놔도 돼.
얘, 얘, 얘네 풀들이
안 해도 돼요.
아, 안 해도 돼요?
같이 이렇게 막 나가.
어, 어.
어, 이런 걸 그리느라고 여백의 미가 없다, 나는.
음,
예.
그렇지.
이런 거 그리느라고.
역시 보는 눈은 아주 최고야.
예. 선생님, 선생님 밑에서 그래도 좀 <laughs> 짬밥이 몇
<laughs> 이거 보는 눈이 있다 보면 나중에 이제 손도 가게 돼 있어.
여기 또 바위까지 이렇게 했네.
네, 바위 했어요.
바위, 바위다. 여기도 만약에 음, 하고 싶다.
어떻게 보면 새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오리 같기도 하고.
네.
그러면 이렇게 꽃나무인지 뭔지 모르지만 이렇게 음,
음.
뭐예요?
해주셔도 돼요.
물통인 것 같아요.
음.
접을 수 있게. 응.